얘네 이게 무슨 하나를 먹게. 아. 어, 저것도 괜찮에요 对，他是那样。嗯 나, <목소리가> 키 너무 귀엽다. 어, 저거는 꼭기요 다. 꼭기요꼭기요 엄마 쳐다본다. 꼭기요 꼬꼬꼬꼬, 꼭기요 야, 우리 떠낸 거 봐. 이거 어, 저기 배고팠나 보다, 하준아. 어, 이렇게 주면 안 돼. 끝에, 자, 받아. 쭉. <laughs> 아이고, 왜 자꾸 떨어지려? <laughs> 뭐야? 네맛게 <끼네>, 먹네. <끼네> 어. 어. 어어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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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나 내가 먹어어 <끼네> 그런가 봐. 진짜? 이거 왔으니까 위험한가? 이리와. 냠냠이게 오세요. 오. 오. 무서워. 얘 너무 저돌적이야 줘봐. 가 힘이 센가 보다. 그래? 얘가 더서 너가 더 서열이 높구나. <laughs> 좋아요. 음, 그나. 수가 건초를 잘 먹. 퍼즐을 잡아봐, 저 올라가, 응, 야. 그냥... 자 양, 아, 자아얘 염소가 양들이 약하구나 그래 어 싫어, 넌안 줄래, 양 줄래 그래? 어얘 아, 자꾸, 자구... 오퍼이 손, 뛰어 아씨, 염소가 자꾸 염소가... 뺐네 염소가 자꾸 달 나왔구나, 염소. It's midnight, we're going all night. Can you pass the dream to get the vibe right? Don't feel like having a bad life. A zucchini with some salt and lime. Oh uh, my, am I alright? Thanks for asking, doing just fine. Can I say that? You're looking real nice. We'll have to chat right now before I get high. Into my Aww. eyes, I feel like I'm on cloud nine. You've been harder than Fourth of July. I think I can go all night. Yeah. <laughs> the, the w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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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y. But <laughs> you put your lips, how you You're just up. so stunning. <laughs> i <I've been coughs> <laughs> 짧아갖지고 헐! 홀. 뺏겼어. 오케이 강탈당했어 진아. 그러니까. 봐. 또 종이까지 먹 어. 뭐 야. 해, 어떻게 안 돼? 와, 제 대박이다. 그러니까. <laughs> 다 먹었어. 영토가 저기까지 는거요 저기까지 장사를 하고 있고. 사진이들 봤 <봤어? 웃음> 야, <웃음> 야 <웃음> 염소야 소화 잘 시켜라. 그 안에 콘토 많이 남았었는데. 염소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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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? 유 떠나네 이제. 편안 사진. 주

머리 머리 공 머리 표시 공 표시 끝표 와.